체크한다. 이게 뭐 증권 분석의 거의 오십 퍼센트죠. 그죠? 특약마다 돈을 내는 거니까. 상해, 사망에 천만 원을 보장받기 위한 돈을 내고, 상해, 사망에 이억을 보장받기 위한 돈을 내는데, 보험기간을 팔십 년 보장받는 거하고 보장기간을 십 년 보장받는 거하고 돈을 내는 게 다를 건데, 이런 상해는 내가 하는 직업이나 어떤 직무로 인한 위험은 일 급, 이 급, 삼 급 달라지니까 통지 의무가 있고, 뭐 이렇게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? 이거는 보험마다 다 들어가는 특약이란 얘기죠. 중복될 수 있다. 이렇게 한번 가로에다 해놓으세요. 이게 중복된 특약인지, 이게 지금 꼭 필요해서 넣어야 되는 특약인지 개인적 판단. 자, 일반 상해 사망 십 년 보장하고 끝납니다. 이억을 보장하는데 상해 사고, 상해 사고로 십, 십 년 안에 이억을 보장하는데 이게 중복된 특약인지 중복 가능한 특약 아닌지는 써놓으시고 생각. 보험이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니까. 질병후유장애 천구백만 원 별로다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이거는 질병후유장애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남아, 남아도 천구백만 원에서 십 퍼센트는 너무 소액이죠. 십 퍼센트도 어려운 건데, 어, 삼십 퍼센트 남아도 천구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면은 오백사십만 원이죠. 뭐 장애진단서 끊고 후유장애 평가하고 병원 왔다 갔다 다니고 열받아서 이거 뭐 청구하겠습니까? 너무 소액이에요. 자, 뇌혈관 진단비 사백. 자, 뇌졸중 이천육백만 원, 합산 삼천입니다. 합산 삼천입니다. 근데 타사는 뭐 뇌졸중 삼천, 뇌혈관 이천 이렇게 넣어준다잖아. 예? 오천만 원까지. 뭐 타사는 뭐 뇌졸중 삼천, 뇌혈관 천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니까, 내가 만약에 뇌혈관이 천만 원 필요하면 넣어주는 회사로 가입, 가입해야겠죠.
What the fuck?